약간 진짜 깨물고 싶지가 않아. 이런 뭔가 이 세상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형태와 <laughs> 색과 질감과 막 안에 막 이, 으. 안녕하세요. 윔 스튜디오의 내과 전문의 우창윤입니다. 오늘은 저희 피디님께서 이 아이스크림 괜찮냐 라고 해서 가져오셔가지고 좀 성분표를 보고 이야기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일단 굉장히 불쾌하죠. <laughs> 불쾌한데 실제 이런 형태가 나오는 이유가 좀 성분표를 보니까 되게 젤리랑 비슷하더라고요. 카라기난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검 제제들이 있어요. 그게 이런 좀 점성을 만드는 건데, 이거 외에 또 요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지금은 많이 사용량을 줄이고 있는 식용색소 황색제 사 호랑 식용색소 청색제 일 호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색소가 지금 이유랑 미국에서는 점점 줄여나가자라고 한 타르계 색소예요. 실제 이런 타르계 색소는 이제 소장에서 흡수가 안 돼요. 그래서 대장까지 가가지고 장내미생물에 의해서 방향족 아민이나 활성산소를 만들어서 세포 독성을 일으키고 뭐 발암성이라든지 뭐 에이디에이치디를 일으킨다, 만성염증을 만든다라는 이런 근거들이 점점 쌓이고 있어서 지금은 조금 더 안전한 천연색소로 옮겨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실제로 먹으면은 아이들 혀랑 이 주변이 빨갛게 혹은 녹색으로 물들어요. 예전에 사실 이런 제품들 국내에도 있었거든요. 그런데 최근에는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 혹시 눈치채셨나요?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이런 타르계 색소, 즉 석유에서 추출해가지고 만들어낸 이런 색소들의 사용을 줄이고 있어요. 왜냐면 안 좋은 물질들을 딱 이 제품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는 굉장히 많은 식품 첨가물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, 그래서 중복으로 먹게 되는 경우도 많고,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노출량이 작더라도 몸이 작잖아요. 몸의 어떤 부피가 성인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그 위해가 크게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. 유럽에서는 한 십 년 전부터 이런 타르계 색소를 계속 줄여나가는 굉장히 강한 권고를 했죠. 지금은 거의 뭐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? 굉장히 적죠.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, 미국도 좀 칼을 빼들었죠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후로 줄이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당연히 우리나라의 어떤 아이들을 좀 이렇게 대상으로 하는 회사들도 타르계 색소를 빼고 좀 천연 색소 위주로 제품들을 만들고 있죠. 그런데 중국에서 이게 좀 이렇게 <laughs> 어, 수입이 돼가지고 난리가 났죠. 워낙에 처음 보면은 얼마나 좀 기괴하고 신기해요. 이게 젤리 같기도 한데 핥으면은 뭐 물들고 이러니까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기 쉽죠. 그래서 지금 두 달 만에 오백만 개가 팔렸다, 뭐 한 달에 팔십만 개씩도 지금 팔리고 있다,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. 우리가 아직 법적으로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좋지 않다라는 근거들이 쌓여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혹시 모를 어, 그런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줄여나가는 과정이어서 식약처가 내년 일월에 좀 다시 한번 좀 평가를 해보겠다고 해요. 이 제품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은 타르계 색소를 사용했다라는 것은 이 제품을 만들고 있는 이제 어떤 제작자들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, 안에 들어갈 첨가물을 고르는지를 간접적으로 좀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해요. 예를 들어 여기에 있는 뭐 카라기난, 이게 뭐냐면은 점도를 만들어주는 애예요. 점도를 만들어주는 애인데 이 자체는 괜찮습니다. 어, 적당량 먹어도 괜찮아요. 그런데 카라기난이라는 성분도 분해가 되거나 정제가 되거나 안정성이 떨어지면은 장 내에서 염증을 만들거나 장내 미생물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된다라는 그런 데이터들이 많아요. 사실은 카라기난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지만 이게 조금 더 괜찮은 카라기난이 있고 정말 보존이 잘 되지 않았거나 혹은 제조 과정 속에서 뭔가 좀 섞임이 있었던 카라기난들은 위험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이런 타르 색소를 사용하는 제품들을 만든 회사에서 카라기난이나 다양한 검 제품들의 퀄리티나 안정성 같은 게 괜찮은 다른 회사들과 같은 것이냐를 생각했을 때 전 솔직히 그것도 좀 불안하거든요. 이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첨가물마저도 더 주의 깊게 살펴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아이스크림 먹는 건 좀 반대입니다. <laughs> 저희 아이들한테 진짜 사주고 싶은 마음도 없고, 저희 지금 피디님이 저한테 몇 번 주셨는데 진짜 깨물고 싶지가 않아요. 진짜로. 약간 진짜 깨물고 싶지가 않아. 이런 뭔가 이 세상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형태와 <laughs> 색과 질감과 막 안에 막 이, 막 안에 막 이렇게 막 되는 것도 좀 싫고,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싫습니다. 초가공식품으로 갈수록 조금 더 괜찮은 제품과 그렇지 않은 제품들이 있거든요. 그나마 이 뒤에 있는 성분표를 보면은 어느 정도는 구분할 수 있지만 심지어 이 글자로 써져 있는 성분마저도 온전히 모든 회사가 같은 퀄리티인 것도 아니에요. 이 회사의 신뢰도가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측면에서 어, 좀 믿기 굉장히 어렵다라는 게 저의 어떤 이 메롱바를 보는 시선입니다. 뭐 당류 많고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네. <laughs> 진짜 말할 것도 없다. <laughs> 네, 메가당 시럽, 과당 시럽, 뭐 설탕, 말할 것도 없다. 가능하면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시고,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녹음 이렇게 돼요. 충분히 여러분들의 그 궁금증은 충족하셨으니까 이제 사 드시지 마시고요. 저도 맛은 안 봤습니다. 맛을 안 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어, 건강한 먹거리들 주변에서 구매하셔가지고 <laughs> 드시면서 지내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좀 제품이라든지 좀 문제가 될 만한 그런 또 제품이 나오면 한번 또 리뷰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어떻게 맛 좀 볼까요? 맛 좀 보고 맛도 이야기해 드릴까요?
녹은 건데 괜찮으세요?
으.
아, 완전 젤리가 되네. 너무 단 그 젤리가 돼요. 완전 젤리네. 음, 네. 제가 맛은 봤는데 그냥 젤리 맛이에요. 네, 이게 그, <laughs> 네, 알고 있는 맛입니다. 드시지 마세요.